봐라.
어, 저 뭐야?
야!
저기 뭐야? 발광터. 음.
아니 아니 이벤져스.
이벤져, 이벤져스.
아, 어벤져스.
아 그래 어벤져스. 아 이벤져스 이벤져스.
아, 아, 이벤져스.
선택이에요.
예. <laughs> 오케이, 촬영 되고 있나? 오케이, 촬영 됐어.
자, 돈수도 준비되고요. 카메라도 준비됐습니다. 자, 출발할까요?
예, 준비됐습니다. 예. 어. 살살? 어우. 아이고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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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후! 어우, 어우, 어우. 아이고, 돌멩이 많다. 아따. 눈물 난다, 눈물 나! 눈물 난다! 어우, 어우, 야, 쉣! 어! 돌 빠꾸, 씨, 쫄았네! 첫 방부터 왜 이렇게 빨라?
몸풀이를 기름인가 봐.
어, 어, 보시모터 좋아! 밀어준다, 밀어줘! 쭉쭉 밀어준다!
왜, 왜? 왜 낭떠러지 갈 뻔했어요? 누가? 민경이? 깡이요? 오! 어, 와, 어, 언제, 언제 오셨대요? 와, 이거 언제 오셨대? 빨리 오셨네. 고?
고!
오이구, 씨. 오이구, 씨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같이 가! 뒤에 무슨 소리 나는데? 머리 빨리 가! 저 기다리고 가지! 아이, 참. 와, 이게 아, 아니더라고.
자, 잠깐만. 자, 준비하고.
이게 좀, 조금 무섭더라고.
무섭더라고.
예.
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.
가자.
자, 수고하셨습니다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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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!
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. 아.
내가 좀 조심할게.
예, 형님, 천천히 가세요. 아, 안. 어, 뭐, 이거. 아이고, 씨. 그냥 차박았다. 에이.
오! 죽이다, 이거! 후후! 죽인다, 이거! 브레이크 잡아! <laughs> 후! 후! 죽인다, 이거! 브레이크 나라! 오, 오, 오. 예! 오, 딱 좋아!
좋았다.
딱 좋아! 이 속도가 제일 재밌어.
속도 딱 맞네.
예, 딱 맞아. 어. 오! 죽인다!
우후! 우후! 잘 탄다! 우후! 우후! 후! 아이고, 다리 아프다! 다리 아프다! 아, 야! 후! 딱 좋다, 이게! 딱 좋아! 우후! 형님, 좀 천천히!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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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! 아, 됐다. 아, 지기다! 예, 딱 좋아!
좋아.
예, 딱 좋아! 험로에서는 못 따라가겠다. <laughs> 형님, 낮춰주셔도 못 따라가겠어. 아,
너무 잘 타십니다.
그래도 딱 좋습니다, 형님! 오, 어, 야, 씨, 나무! 나무! 좋아, 형님! 후후! 좋아, 좋아! 아, 어, 천천히! 같이 하자, 같이!
유후! 우후! 우후! 좋다, 이게! 우후! 우후! 딱 좋다, 이게! 라인 좋다! 바로 이 맛이야, 형님!
어?
바로 이 맛이야!
그래. 아, 돈 최고 맛집이지.
바로 이 맛이야!
아, 맛있게 씹어 먹었어.
아,
두 발 있잖아요.
수영이 형, 좋아!
아이고, 되네, 고생했다.